김동연 격노? 별 미친 X 다 봤네. 컵라면을 끓여주면 고맙다고 인사하고 감사히 먹으면 되는 것이지 이게 격노할 일입니까? 인간의 성의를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 이걸 가지고 장황한 훈계까지 했다니 기가 막힙니다. 얘는 생긴 것도 노잼이더니 하는 짓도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비서실 소속 여성 비서관이 회의로 점심을 거른 김 지사를 위해 컵라면을 끓여오자 김 지사가
이 일을 하고 싶어요.
라며 훈계를 했다는 것이다.
예전에 정의라는 컨셉으로 세상 따뜻해지는 광고를 했던 초코파이가 떠오릅니다. 이런 자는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. 김 지사는
도청 여성 직원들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고 들어온 분들인데 그런 여성 직원들이 허드렛 일이나 해야 하겠나.
라고 부연했답니다. 공직도 사람이 하는 곳인데 아래 것들이 하는 허드렛 일이 어디 있고 가방끈 긴 것들이 하는 고급진 일이 따로 있나요?